아이언샷이 맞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 오늘 제가 아이언샷의 기본기서부터 핵심 포인트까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이언샷 기본기 하면 어떤 걸 생각해 보셨나요? 자, 일단은 제가 배재희 프로한테 먼저 물어보고 싶어요.
아이언 기본기요.
아이언샷 기본기 어떤 걸 생각해 보셨어요?
저는 아이언 기본기는 손이 반드시 클럽보다 앞에 있어야 된다.
아.
핸드 퍼스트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맞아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혹시 그러면 우리 허석호 프로는 어떻게 아이언샷 기본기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페이스 중간에 맞춰야 된다.
페이스 중간에 맞춰야 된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아마추어를 대표하는 우리 진달래 아나운서.
어.
진달래 아나운서는 어떤 걸 좀 기본 아이언샷의 기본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 두 분의 대답을 합친 거요.
네. 아, 두 분에 대한 친구.
<laughs>
네. 좋아요. 아마 아이언샷 기본기가 어떻게 돼요라고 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다 다른 이야기들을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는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이언샷의 기본기, 오늘 배재희 프로랑 허석호 프로가 말한 정말 중요한 포인트, 다운 블로우 임팩트 만드는 이 포인트가 가장 중요합니다라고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어.
자, 이 다운 블로우 임팩트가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한테 일단 알려드릴게요.
와.
자, 일단 다운 블로우 임팩트란 공이 우리가 바로 임팩트 되는, 지금 공부터 최저점에 임팩트 되는 걸 다운 블로우 임팩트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퍼 블로우 임팩트는 최저점을 지나서 상향된다고 했어요. 자, 다운 블로우 임팩트는 공부터 바로 맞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동작을 왜 해야 되냐? 우리가 페어웨이에서 잔디에 공이 있는 겁니다. 공을 깨끗이 맞추기 위해선 공부터 임팩이 돼야 된다. 아마 여기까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근데 정말 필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공부터 맞으면서 이 클럽이 약간 리얼 클럽보다 도수보다 좀 더 서서 맞는다는 거예요. 이 서서 맞기 때문에 공이 더 멀리 가면서 바람을 타지 않고 정확도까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언샷 하면은 다운 블로우 임팩트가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또 시청자 여러분한테 또 여쭤보고 싶어요.
<laughs>
그럼 다운 블로우 임팩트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고민들을 해보셨나요? 자, 이거는 진달래 아나운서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음. 네. 일단 아이언샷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된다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시도를 해 보는데 정확한 뭐 이론은 생각해 본 적이 없지만 좀 찍어 쳐야겠다? 좀 강하게 치, 쳐서 좀 다운 블로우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네, 제가 이, 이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어요, 아마추어 분들한테.
어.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찍어친다 하면서 그냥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이렇게 하세요.
<laughs>
우리 골프는 회전 운동인데 어떻게 하시냐면 칠 때 자 찍어 칠 거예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막 좀 동작을 찍어 친다라고 좀 잘못 오해하고 있어서 제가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음.
일단은 다운 블로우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선 최저점 그리고 스윙의 축에 대한 개념 정리가 확실히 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스윙의 축이다 하면요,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상, 가운데 있는 명치를 스윙의 축이라고 해요. 근데 이 명치를 우리가 느끼고 스윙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오늘 머리축을 이해하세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음.
자, 머리축이 우리가 임팩트 되는 시점에서 최저점입니다 라고 얘기할 거예요. 제가 저번 시간에 공보다 더 뒤에서 머리가 있어서 최저점을 지나고 상향 타격이 되는 어퍼 블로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다운 블로우라면 공보다 뒤쪽이 아닌 공을 바로 지켜봤을 때 내 코나 내 정면에 공이 임팩트가 되는 순간을 우리가 최저점이라고 판단해 주시면 돼요. 스윙축의 최저점은 머리인데 내가 이 머리를 공을 보고 임팩트를 줄 거야 라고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축을 잡고 한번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자, 공을 한번 쳐볼게요.
Good
와, good
네,
shot.
shot.
지금처럼 저는 축을 잡으면서 스윙을 했기 때문에 강한 힘을 주지 않았어도 비거리가 멀리 가면서 방향성 또한 좋았어요.
네.
자, 근데 여기서 각 아, 아이언이 가끔 볼 때 이름이 이래요. 뒷땅도 나고 topping도 나고 정말 이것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데 요게 축이 움직여서 많이 그렇다는 겁니다.
음. 네.
자, 그럼 제가 축을 살짝 오른쪽으로 바꿔볼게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어떤 볼이 나오냐? 뒷땅에 나온다는 겁니다. 어퍼 블로우로 맞는 거예요. 이렇게 치면 아이언은 절대 안 맞습니다. 자, 제가 한번 또 머리를 임팩트 순간을 약간 뒤쪽, 뒤쪽, 지금처럼 뒷땅을 치게 되면서 공이 나간다는 거예요.
아.
드라이버는 이렇게 쳐도 돼요.
아.
근데 아이언을 칠 때는 내가 축이 뒤에 있으면은 뒷땅을 치면서 공이 제거리가 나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음.
자, 그럼 반대로 또 축이 나가요. 자, 이렇게 나가게 되면 topping이 나와요. 또 topping이 나오면서 공은 또 슬라이스가 날 겁니다. 자, 이렇게 축이 약간 나간 겁니다. 나간 겁니다. 자, 이렇게 나가서
아.
아.
이렇게 눌러친다, 다운 블로우 친다 이렇게 나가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축에 대한 정리는 정확하게 있으셔야 돼요.
음.
자, 그럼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좀 쉬운 방법을 제가 하나 좀 준비를 해봤어요. 혹시 이, 이 동작은 그냥 집에서 따라해 보셔도 좋아요. 채, 저도 채를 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빨대네요.
자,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저는 빨대를 준비했어요. 집에 혹시 젓가락이나 또는 숟가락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한번 물어봐 주시고요.
네, 지금 시청자분들 빨리 가져와서 따라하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네, 일단 빨리 갖고 와서 좀 기다려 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물어주세요. 그리고 스윙, 이 빨대가 공을 바라볼 수 있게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아.
아. 이해가 정확히 되는데요.
이렇게 해도 안 돼요.
네.
이렇게 되게요.
아.
아.
지금 이렇게 몇 번만 따라 하셔도요. 아, 내가 축이 여기, 여기 하면서 이 머리의 축이 정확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거는 꼭 하셔야 돼요.
네. 어.
지금 집에서 이거 꼭 따라 하셔야지 아이언의 임팩트 구간의 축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는 거니까 요 연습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빨대로 설명을 해주시니까 한 번에 좀 빠르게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네.
네.
사실 지금 칠 번 아이언으로 설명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뭐 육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롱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공 위치를 살짝 왼쪽에 두고 치는데 그러면은 최저점인 머리도 살짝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어, 그거는 좀 잘못된 생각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은 게, 우리가 일단은 만약에 오른쪽에 볼이 있다, 왼쪽에 볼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고, 지금 방금은 이제 롱아이언의 왼쪽에 있는데 몸이 이렇게 나가서 쳐야 되나요?
음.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
우리가 볼의 위치를 놓은 상태에서요, 조금 우리가 칠 번 아이언은 우리가 센터에 있으면서 코를 보고 맞췄다면 롱아이언은 약간 드라이버스러워야 돼요.
음.
아.
더 많은 다운 블로우가 아니죠. 숏아이언은 많은 down blow, 미들 아이언은 divot가 조금 덜 나는 down blow, 롱아이언은 정말 사뿐한 down, down blow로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을 띄워야 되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무조건 머리를 여기다 맞춰야지, 이건 안 돼요.
아.
내가 센터, 명치 요 구간에서 우리가 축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약간 어퍼 블로우식으로 롱아이언은 맞습니다라고 이해해 주시는 게 정확하십니다.
아, 그럼 머리 위치는 그대로 있어야 하는 거네요?
네.
네, 약간 그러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한 거지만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제자리에 있어야지만 확실하게 다운 블로우지만 어퍼 블로우 비슷하게 맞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아.
해결되셨나요?
네.
네.
아, 네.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요렇게 물고도 한번 또 쳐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걸 물고 임팩트 요 동작, 요 동작. 자, 스윙을 해볼게요.
와, good shot.
굿샷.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니까 연습장에서 꼭 한번 해보시면 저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정말 확신합니다. 네.
오. 아, 사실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냥 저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무조건 찍어 쳐야겠다 해서 사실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론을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해 주시니까 사실 뒷땅도 안 날 것 같고요.
맞죠?
머리 위치만 좀 잘 고정을 해도 제대로 된 아이언샷을 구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죠? 우리가 축을 이해한 거기 때문에 뼈다구를 이해했기 때문에 무조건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뼈다구를 이해했어요. 자, 이제 그 다음엔 이제
네. <laughs>
<laughs>
우리가 손의 움직임까지 좀 약간 디테일한 부분까지 좀 이해, 얘기를 좀 이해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우리가 이제 축에 대한 최저점에 대한 이해를 했어요. 자, 이 손에 대한 느낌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손이 왼쪽 허벅지 끝까지 손이 와야 됩니다.
음.
자, 요 동작에 오면서 공이 임팩트가 되는 구간이 가장 이상적인 임팩트 구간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무조건 끌고 들어온다 하니까 여기까지도 끌고 들어오시는 분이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지금 이렇게 끌고 들어오면 힘도 안 들어가고 파워도 안 생기면서 공 또한 똑바로 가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어떻게 하냐면 나는 드라이브 칠 때 약간 이렇게 풀어쳤어.
어.
풀어쳤어. 이 손을 또 풀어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잘 치는 동작, 손을 더 끌고 가는 동작, 뒤로 동작을 하나하나씩 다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면은 제가 일단 잘 치는 스윙, 내가 여기까지만 올 겁니다. 자, 스윙.
와, good
네.
굿샷.
shot.
지금처럼 강한 힘을 내지 않지만 임팩트 구간 우리가 정확히 이해하다 보니까 공은 똑바로 멀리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운 블로우를 정말 더 많이 치고 싶어 라고 생각해서 손을 더 많이 끌고 와보고 욕심을 내볼게요. 자, 이렇게 욕심내면 공 또한 낮아지고 그러면서 오른쪽으로 가는 볼이 생기게 돼요.
아.
아.
나가는 겁니다. 손이 너무 이렇게 나간다고 해서 다운 블로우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는 드라이버 칠 때 약간 이렇게 풀면서 힘쓰는 게 좋았어, 이런 분들은 지금 또 손이 뒤쪽에 있으면 이렇게 뒷땅이 맞, 맞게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처럼 뒤에 있으면 지금도 뒷땅이 맞으면서 나갔습니다.
아, 풀리면서.
음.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고 싶은 건 축을 이해하고 축이 기본기, 그 다음에 이 손의 위치까지만 제대로 인지하시면 아이언의 다운 블로우의 기본기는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자, 근데 이렇게 손을 여기까지 오세요라고 하면 저한테 다들 이러시더라고요. 아니, 말이야 쉽죠. 프로니까 하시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쉬운 방법이 어떤 거냐면, 자, 이게 어드레스를 딱 섰어요. 섰는데 여기서 임팩트 동작 만들게요.
자, 지금 보이시나요?
아.
네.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드레스 할 때. 자, 근데 이때 핵심이 뭐냐면 우리가 왼쪽으로 밀 때 공이 이렇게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음.
이 공이 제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가 내 손의 위치구나. 아, 여기까지. 더 이상 가면 움직입니다. 움직이는 거 안 돼요. 여기까지만 이해하면 손의 위치는 확실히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안 되고요. 자, 그럼 제가 어떻게 하냐면 전 이렇게 합니다. 연습을 한 번, 두 번 느끼고 스윙.
Good shot.
아, good shot. 확실히 임팩트 동작을 몇 번 한 다음에 스윙을 하면 정타에 잘 맞을 것 같네요.
확실히 좋죠.
음.
근데 여러분들 정확히 중요한 겁니다. 요 동작 하실 때 공 움직이시면 안 돼요. 손 위치 정확하게 지켜주세요.
음.
움직이면 안 됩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손 위치하고 확실하게 축을 이해하시기 때문에 아이언샷 기본적으로 다운 블로우 임팩트는 만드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이제 핵심 포인트예요. 여기서부터. 자, 요 기본기를 만들었는데 이제 이 기본기 스윙의 축에서요. 이 스윙의 축에서 상하 움직임이 생기면 또 안 돼요. 상하 움직임이 생기면 우리가 다운 블로우를 만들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 핵심 포인트인데 제가 축을 스윙의 축, 저는 머리라고 얘기했어요. 스윙의 축을 머리라는 가정하에 어드레스 때 머리 위치, takeaway 머리 위치, 백스윙 top 머리 위치, 다운스윙 머리 위치, 임팩트 머리 위치를 최대한 상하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해요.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딱 놓고 머리 축을 난 안 움직일 거야. 그리고 스윙을
음, good shot.
네, 지금처럼 해줘야 돼요.
아.
자, 근데 피니시 때는 올라가셔도 됩니다.
네.
어드레스, takeaway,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 팔로스루까지는 머리를 유지. 그리고 피니시 동작에서는 올라가셔도 됩니다라고 이해만 해주시면 돼요. 다시 또 한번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면 takeaway, 어드레스 머리 높이, takeaway, 하프스윙, 백스윙 top, 그리고 스윙. 이런
음.
와.
식으로 머리의 높이를 움직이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셔야지 다운 블로우가 확실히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절대 여기서 내가 다운 블로우를 하겠다고 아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다운 블로우 할 테니까 나 이렇게 들을 거야. 그리고 찍을 거야. <laughs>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거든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내가 이거를 들을 때도요, 내 축이 있는 상태에서 드시는 건 오케이. 근데 내가 축이 올라가는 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려올 때 이 공간이 너무 많이 생기면서 topping, 뒷땅 더 많이 생겨서 상하는 절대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상하를 움직이면서 한번 쳐보면, 야, 이게 좀 모양이 이상할 건데, 제가 올라가고, 잠깐만, 어떻게 쳐야 돼? 예, 잠시만요. 네, 이게 올라가고 예, 이렇게 되면은
와.
와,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올라가니까 전 지금 솔직히 어떻게 쳐야지라고까지, 왜냐하면 공이 너무 멀어졌거든요.
음.
근데 다운 블로우를 치겠다고 이렇게 들어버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절대 안 돼요. 머리의 축으로 상하 움직임을 최대한 제어하자. 자, 근데 제가 이제 요렇게 하면서 어, 제 지인분들한테 좀 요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라고 그래요. 앞에 거울이 있을 때 거울을 좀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어드레스를 딱 하고 정면 앞에를 봅니다. 그리고 나, 네, 공을 안 보고 딱 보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하고 딱 보고 그 다음에 스윙하세요.
아, 공을 안 보고요?
그러면
어머.
와, good shot.
와, 지금 공을 안 보고 스윙을 했는데 와, 이렇게 맞을 수가 있네요.
네, 맞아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골프 스윙은 회전 운동을 하는데요. 이 축이 딱 잡혀 있고요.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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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아.
아무 문제가 없이 공이 맞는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다들 어떻게 하냐면 이 축을 약간 올라가면요, 이거는 저 어떻게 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순서가 생각이 안 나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놓고 안 맞아도 됩니다. 그냥 딱 앞에를 보고 스윙을,
와.
Good
샤.
<laughs> 굿샷.
shot.
내가 축을 자꾸 유지해주고 스윙을 할 거야. 이 생각만 하셔도 정말 여러분들 아이언의 다운 블로우 임팩트는 확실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요 동작을까지 다 하시라는 거 아니에요. 그냥 힘드셔도요, 하프 스윙만 해주세요. 하프 스윙까지만 해도 좋아요.
와.
굳이 내가 이거를 막 잘 치고 세게 칠 필요도 없으니까 이렇게 작은 스윙으로 내가 요 동작을 몇 번 하시면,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머리를 제가 들으라 했는데 명치축이 느껴지면서 스윙, 명치가 상하로 느끼지 안 움직이는 거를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니, 지금 생방송으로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김주연 프로가 공도 안 보고 쳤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세 번을 쳤는데 세 번 다 잘 맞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 제가 얼마 전에 댓글을 봤는데 어, 그 묘기 골퍼라고 <laughs> 얘기를 해서 제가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될까 하다가 이제 공을 안 보고 카메라까지 준비했는데, 이 방식은요, 여러분 공이 안 맞아도 돼요.
네. <laughs> 맞아요.
요렇게 연습스윙을 몇 번만 해주시면은 아, 내가 축의 느낌이 이렇게 있구나 라고 아마 여러분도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한테 딱 말씀드릴게요.
음.
아이언의 기본기 다운 블로우 임팩트입니다. 자, 우리가 축의 최저점, 최저점만 이해하고요. 손에 너무 많이 나가지 않아요. 손도 왼발 허벅지 끝 여기까지가 들어오면서 임팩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스윙 중에는 상하를 만들면 절대 안 된다. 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다운 블로우 임팩트 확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아이언 잘 칠 수 있는 방법 김주연 프로가 알려줬는데요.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 숑숑님이 질문 주셨어요.
네.
유독 저는 숏아이언이 생크가 심한데요.
네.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이런 분들 참 많으시잖아요.
네, 숏아이언 shank. 아, 제가 다음 시간에 꼭 준비, 많은 준비를 해드릴게요. 일단 숏아이언 shank가 나시는 분들은요. 일단 제가, 자, 여기 좀 위험하니까 제가 좀 왼쪽을 볼게요. shank가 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올라갈 때 많이 제끼면서 지금 오른쪽으로 shank가 나는 거예요.
네.
음.
이 shank 제가 진짜 잘 내거든요. <laughs> 그래서 shank, 이 shank 레슨을, 네, 위험하니까 좀 왼쪽을 볼게요. 지금도 완전 shank 났거든요.
음.
여기에 지금 맞았거든요, 완전히. 자, 이렇게 shank가 나는 이유는요, 과도하게 손목이 열렸을 때 임팩트 되는 순간 넥 쪽에 맞는 경우가 있고요. 근데 제가 아직 스윙은 못 봤으면, 못 봤지만 많이 오픈이 된 상태에 어떤가요, 임팩트가? 열려요.
아, 열려 있어요.
열려요.
넥 쪽에 열려 있죠. 많이 오픈된 상황에서 맞을 경우는 shank가 이때가 가장 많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헤드를 열어 돌려야 돼요라고 하고 그대로 임팩이 되면 바로 shank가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런 분들은 열었으니까 살짝 닫아주는 느낌으로 치다 보면은 절대 shank 안 날 거예요. 네, 제가 근데 다음번에 또 준비할게요.
아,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네.
김주연 프로가 다운 블로우로 잘 치는 방법 그리고 손 위치까지 알려줬으니까요. 좋은 아이언샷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